자, 이번 영상은 메이플스토리 M 무자본 직업티어 정리 영상입니다. 생방송 때 무자본 직업티어 정리 영상 요청이 많았었는데 이 영상의 기준은 제가 거의 모든 직업을 육성해본 경험을 토대로 얘기하는 것이며 제 부캐들은 거의 렙 150을 달성했습니다. 장비 세팅은 140제 유니크 무기 또는 120제 유니크 무기 15강 이상의 120제 유니크 방어구 풀 세트으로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티어의 기준은 저의 주관적인 생각이라는 점 꼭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제가 말하는 기준은 최저 스펙은 아무것도 없음이고 최고 스펙은 140제 유니크 장비 풀세팅 기준이에요. 그리고 5차 전직을 하지 않은 200레벨 이하의 경우이고 보스딜 육성 난이도 기준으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장비 가격 같은 경우는 140제 유니크 장비까지는 전 직업이 비슷하기 때문에 장비 가격은 거의 신경을 쓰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무자본 직업 1tier는 팬텀, 제논, 데슬, 데벤저, 카이저라 생각하고 1.5tier는 팔라딘, 썬콜, 바이퍼, 메르세데스, 루미너스이며 2tier는 나이트로드, 비숍, 섀도어, 프리, 윈부, 아란, 와헌, 3tier는 다크나이트, 히어로, 신궁, 불도, 캐논슈터, 소마, 에반, 은월, 메카닉, 뱀의 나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4tier는 보우마스터, 캡틴, 스커, 엠버예요. 그럼 지금부터 각 직업마다 왜 티어를 이렇게 나누었는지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직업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세세하게 얘기하자면 영상의 분량이 너무 길어져서 그냥 간단하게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1tier인 팬텀입니다. 팬텀 같은 경우는 기본 데미지와 타수가 높으며 매직가드를 훔치면 생존율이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무자본으로 키우기 매우 무난해요. 키다운 스킬을 가지고 있어서 광부로도 너무 좋고 각종 유틸기를 보유하고 있어서 나중으로 가도 정말 괜찮은 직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은 제논입니다. 제논 같은 경우는 최종 데미지 퍼센트가 정말 높기 때문에 데미지가 정말 좋아요. 생각보다 물몸이긴 하지만 그래도 무자본 치고는 데미지가 정말 좋으며 키다운 스킬을 가지고 있어서 메소도 잘 먹는 편입니다. 더군다나 해적, 도적, 직업군 장비를 착용할 수 있기 때문에 140제 한벌옷 모자 그리고 140제 장갑 신발 이렇게 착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최고의 가성비 템셋이 가능합니다. 대신 고자본 같은 경우는 160제를 장갑하고 신발로 가서 이거는 무자본 경우에만 해당이 되어요. 다음은 데몬슬레이어입니다. 육성 난이도가 굉장히 쉬우며 진짜 잘 안 죽습니다. 데몬 임팩트의 치명타 확률이 100%라서 무자본으로서 데미지가 정말 세고 거기에 타수도 정말 좋기 때문에 무자본으로서 정말 키우기 좋습니다. 다음은 데벤저입니다. 무자본 초반 끝판왕 직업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맨 처음에 육성한다면 무조건 데벤저를 먼저 키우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얘가 패시브 스킬에 피흡 스킬이 있어서 진짜 죽는 경우가 거의 없고 사냥 또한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레벨업도 정말 잘 되는 직업입니다. 하지만 타 직업 1tier에 비해 딜이 떨어지는 편이라서 무과금 초반 직업으로만 강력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메이플m을 처음 접하신다 그러면 데벤저를 먼저 키운 다음에 메이플m에 대해 알아가시고 그리고 어느정도 키웠다 하시면 다른 무자본 1tier 직업을 키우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카이저입니다. 무과금 템 세팅으로 데미지 효율 끝판왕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육성 난이도도 너무 쉽고 특히 간지가 너무 납니다. 타수도 괜찮고 데미지도 괜찮은 편이고 고자본으로 가면 타 직업에 비해 조금 떨어지는 편이긴 하지만 고자본으로도 정말 괜찮은 직업이라서 개인적으로 무자본 본캐로 강력 추천하는 직업입니다. 생방송 때도 무자본으로 어떤 직업 추천하냐 이렇게 물어보면 저는 거의 카이저라고 대답을 해요. 그 정도로 저는 추천을 하기 때문에 무자본 직업으로 카이저를 강력 추천을 드립니다. 다음은 무자본 직업 1.5tier입니다. 첫 번째로 팔라딘, 힘을 숨긴 찐따라고 하죠. 팔라딘이 현재 너무 약하다고 평가를 받고 있지만 알고 보면 정말 강력한 직업입니다. 타수도 나름 괜찮고 데미지도 괜찮고 스킬 delay 또한 나쁘지 않기 때문에 딜적으로 봐도 정말 괜찮은 직업이고 무자본으로서는 정말 괜찮은 직업이라고 생각을 해요. 다음은 썬콜입니다. 타수 하향을 먹었지만 데미지 상향을 먹었기 때문에 오히려 무자본으로 키우기 더 좋아졌습니다. 그래도 타수 하향을 먹어서 고자본으로 갈수록 딜이 많이 떨어지긴 하지만 무자본 딜로서는 정말 괜찮아요. 사냥 1tier 직업이며 레벨이 정말 빨라서 무자본으로 키우기 너무나도 좋습니다. 다음은 바이퍼입니다. 타임리프를 하향 먹었지만 개인적인 딜 상향을 먹었으며 데미지 자체만 보자면 무자본으로서 정말 센 직업에 속해요. 그런데 사실 바이퍼는 타임리프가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정말 오래 키우실 거면 개인적으로는 비추천을 드립니다. 그냥 계속 무자본으로 키울 거다, 스펙업을 160제 유니크 이상으로 맞출 거 아니다, 그러면 괜찮습니다. 그러면 괜찮지만 앞으로 더 고스펙으로 맞출 의향이 있으시다면 바이퍼는 개인적으로 완전 비추천을 드려요. 다음은 메르세데스입니다. 기본적인 데미지가 강하기 때문에 무자본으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5차 전직을 하면 타수 끝판왕이 되기 때문에 미래를 보더라도 정말 괜찮은 직업이에요. 하지만 이 5차를 했을 경우는 고자본으로서 좋은 거지 무자본으로서는 딜 효율이 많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궁수 직업군이라 물몸이기 때문에 무자본으로 육성하기는 많이 힘든 직업이긴 합니다. 그래도 딜적인 면을 보자면 정말 괜찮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방어구를 맞춘다면 정말 괜찮은 직업이라 할 수 있고 자석펫이 없는 경우 기준으로 광부 1tier 직업에 속합니다. 어쨌든 현재로도 광부캐로 정말 많이 키우고 있기 때문에 메르세데스 본캐급으로 일단 키워도 상관없다고 생각을 해요. 다음은 루미너스입니다. 무자본 법사 직업군 중에 데미지가 정말 센 편에 속합니다. 법사 중에서는 무자본을 추천한다면 항상 루미너스를 추천드리고 무자본으로 육성 난이도가 정말 쉬우며 사냥 직업이 1tier예요. 그렇기 때문에 레벨업도 정말 빠른 편에 속합니다. 다음은 2tier입니다. 첫 번째로 나이트로드입니다. 무자본으로서 딜이 정말 센 편에 속하지만 그래도 고자본으로서 효율이 좋기 때문에 나중에 5차를 하고 고자본으로 간다면 1tier 직업이 가능합니다. 뭐 사냥도 나쁘지 않고 딜도 나쁘지 않아서 일단 무자본으로서 정말 괜찮은 직업이라 생각해요.
다음은 비숍입니다. 무자본으로서 딜이 세거나 한 건 아니지만 여제를 낮은 스펙으로 다닐 수 있기 때문에 무자본으로서는 정말 괜찮은 직업에 속합니다. 그리고 육성 난이도도 정말 쉬운 편에 속해서 2tier로 비숍을 추천을 드립니다. 다음은 섀도우입니다. 섀도우 같은 경우는 사냥이 정말 구려서 레벨업이 힘들지만 메소 익스플로전의 데미지가 높고 기본적인 데미지와 타수가 그냥 좋기 때문에 2tier로 추천을 드립니다. 다음은 플레임 위자드입니다. 타수가 정말 좋긴 하지만 무자본으로서는 데미지가 루미보다는 약해요. 그래도 타수가 좋기 때문에 고자본으로서는 정말 괜찮은 직업이고 스킬 화려한 거 좋아한다 그러신 분들에게 강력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프리에 진짜 큰 단점이 있다면 손가락이 너무나도 아파요. 이게 너무 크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비추천을 드립니다. 그래도 어쨌든 딜적인 면으로 보자면 프리 정말 괜찮은 직업입니다. 다음은 윈브입니다. 기본적인 데미지가 높고 무자본으로서는 정말 괜찮은 딜을 뽑을 수 있는데 궁수 직업군이라 물몸이어서 육성 난이도가 조금 어려운 편에 속합니다. 다음은 아란입니다. 버프 스킬에 피흡 스킬이 있기 때문에 진짜 잘 안 죽어서 무자본으로 육성 난이도가 굉장히 쉬워요. 데미지도 무자본으로서 정말 괜찮지만 고자본으로 갈수록 효율이 많이 떨어집니다. 다음은 2tier 마지막 와언입니다. 무자본으로서 데미지가 정말 높은 편에 속해요. 광부로서도 1.5tier에 속하고 궁수 직업군 중에 제일 안 죽습니다. 그리고 이 데미지 한방한방 자체로 보자면 거의 1tier, 1.5tier급에 속하는데 타수가 많이 낮아가지고 조금 아쉬운 직업이긴 합니다. 다음으로 3tier 다크나이트입니다. 사냥이 너무 구리고 무자본으로서 보스들이 너무나도 약합니다. 그래도 고자본으로서는 정말 괜찮긴 하지만 무자본 효율로서 보자면 너무나도 안 좋기 때문에 3tier로 뽑았습니다. 다음은 히어로입니다. 사냥이 너무나도 안 좋고 전사치고는 생각보다 몸이 약합니다. 그래서 전사 중에서는 육성 난이도가 조금 어려웠고 PC 메이플 기준으로 아주 먼 미래를 보자면 괜찮은 직업이라 진짜 나중에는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하지만 현재로서 무자본으로서는 추천을 하지 않습니다. 다음은 신궁입니다. 물몸이라 너무 약하고 한방 데미지는 강한데 타수가 너무 적어요. 사냥 최강 스킬인 전이 스킬을 가지고 있지만 one kill 꺾기가 너무 힘들어서 사실 사냥도 좋은 편에 속하지 않습니다. 그래도 무자본에게는 이 한방 한방 데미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신궁을 3tier로 넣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불독입니다. 그냥 간단하게 정리를 하자면 고자본으로서는 정말 좋은데 무자본으로서는 정말 약한 편에 속해요. 그래서 무자본으로서는 추천하지는 않지만 나중에 고자본으로 키울 거다 그러면은 정말 괜찮은 직업이라 생각을 합니다. 다음은 캐논슈터입니다. 150 이전에는 너무나도 힘들어요. 이 150 전과 후의 차이가 너무나도 큽니다. 일단 150 전에는 너무나도 잘 죽으며 데미지 또한 너무나도 약해요. 그래서 육성 난이도가 진짜 힘든데 150 하이퍼 스킬을 배우면 어느정도 괜찮아집니다. 캐논슈터는 150까지만 잘 버티면 괜찮은 직업이 되어서 빨리 150 찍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 얘는 애매한 게 150 이전에는 4tier, 그리고 150 이상 때는 2tier 정도 됩니다. 그래서 캐논슈터를 3tier에 넣은 거예요.
다음은 소울마스터입니다. 타수는 정말 좋은데 데미지가 너무 약하기 때문에 무자본으로는 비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스킬 사용할 때마다 자꾸 점프가 되어서 이거는 조금 불편해요. 사람마다 다르기는 하지만 저는 일단 불편하진 않거든요. 근데 불편하다는 사람이 좀 많습니다. 다음은 저의 본캐인 에반입니다. 데미지 자체가 너무나도 약하고 컨트롤도 너무 힘들어서 무자본으로는 완전 비추드려요. 특히 렉이 심한 분들은 융합 스킬 사용할 때 스킬 씹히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딜 로스가 진짜 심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무자본으로 에반을 키운다 그러면 완전 비추를 드려요. 다음은 은월입니다. 고자본으로서는 정말 괜찮은데 무자본으로서는 딜이 낮은 편에 속합니다. 해적이라 물몸이기 때문에 육성 난이도가 조금 있는 편이며 그래도 나중에 파티에서 환영을 받기 때문에 무자본으로서는 힘들 수 있지만 나중에는 정말 괜찮은 직업이 됩니다. 그래서 나중을 위해서라면 무자본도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3tier 직업 중에서는 제일 추천하는 편입니다. 다음은 메카닉입니다. 광부용으로서 정말 괜찮은 직업이고 해적치고는 방어력도 탄탄해서 잘 안 죽습니다. 하지만 타수가 너무나도 낮아서 미래에는 그냥 너무 구린 캐릭이에요. 그래도 무자본 자체로만 보자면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나중을 생각한다면 완전 비추를 드립니다. 다음은 배틀메이지입니다. 광부용으로서는 정말 최강 캐릭입니다. 거의 매세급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육성 난이도도 괜찮고 데미지도 센 편이며 무자본 자체로는 정말 괜찮은데 미래를 보자면 비추를 하기 때문에 3tier에 넣었습니다. 그래도 무자본 자체 딜로 보자면 1.5tier 정도는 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컨트롤이 불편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3tier 마지막은 나워입니다. 패치 전까지만 해도 고자본 1tier 직업이었는데 바이퍼의 타임리프가 없어져서 급떡락을 해버렸습니다. 그래도 개인적인 딜이 어느정도 센 편이긴 한데 미래가 이제 완전히 사라져버렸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지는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4tier입니다. 첫 번째로 보우마스터, 고자본으로 거의 1tier급 직업이긴 하지만 무자본으로는 템을 좋게 맞춰도 너무나도 잘 죽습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키운 캐릭터 중에 제일 잘 죽어요. 템을 좋게 맞춰도 저렙때는 그냥 무조건 죽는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고자본으로 가도 보스에서는 정말 잘 죽는 직업에 속해요. 그냥 엄청 죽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육성 난이도는 거의 헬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다음은 캡틴입니다. 사실 제가 모든 캐릭 중에 유일하게 안 키워본 캐릭이 바로 캡틴입니다. 그런데 들은 바로는 너무나도 평이 안 좋아요. 육성 난이도도 어렵고 데미지도 약한 편에 속합니다. 그래서 무자본으로서는 4tier에 넣었습니다. 다음은 스커입니다. 타수는 정말 좋은데 데미지가 너무나도 구려요. 원래 타수가 좋으면 고자본으로 갈 때 거의 1tier급이 되는데 타수가 진짜 좋은 것 치고는 데미지가 너무나도 구립니다. 그래서 데미지가 중요한 무자본으로서는 완전 비추천을 드리고 물몸이라 육성 난이도 또한 굉장히 어렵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엔젤릭 버스터입니다. 타수가 좋아서 고자본으로는 정말 괜찮은데 데미지 자체가 너무나도 약해요. BC 메이플의 엠버는 데미지가 세고 타수가 적은데 메이플엠은 완전 반대입니다. 그래서 데미지가 중요한 무자본의 경우 엠버를 4tier에 넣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무자본 직업 tier를 정리해 보았는데 이 영상은 순전히 저의 주관적인 생각이고 영상 초반에 말했던 tier의 기준을 꼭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